결론적으로 이제 지금의 위치에서 어, 사실상 라이브 방송에서 이수페타시스를 삼 퍼센트 밑에서 사고 삼 퍼센트 위에서 팔면 대략 육, 칠 퍼센트 차이가 나요. 그것만 해도 뭐 한 달, 일 년 다 뽑습니다. 예. 그 기준. 음. 그리고 그 변동성이 확장돼 있을 때에 대처할 수 있는 기준, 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이제 좀 그, 놓고 보자라는 거죠. 어찌됐든, 예, 지금 뭐 현재 기준에서는 요렇게까지도 한번 볼 수 있어요. 결산 부분에 유월달 기준의 수익 범위들이, 예, 첫 스타트가 이제 하이닉스부터 해서, 하이닉스부터 해서 동진 쎄미켐, 이 당시 기준에 정중앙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또 에이치피에스피, 에이치피에스피하고 이제 오늘 한미반도체도 에이치피에스피는 좀 눌려 있네요. 근데 이제 이만 팔천오백 원이면은 그렇게 버겁지 않은 수준이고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부터 들어간 거고, 이 종목도. 한미반도체도 삼만 삼백 원이면은 전혀 이제 부담스럽지 않잖아요. 저기도 이제 뭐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이만 칠천, 팔천 원 뭐 이렇게 돼 있긴 합니다만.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예? 저거는 이제 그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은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이게 유월 초거든요. 그러니까 인적 분할하기 전에 가지고 계시는 수익일 거예요. 우리 청산가리 선생님 포스코퓨처엠 차익 실현 재편입의 기준이 예, 설정이 돼 있으셨고, 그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의 저 수익도 아마 어, 만 이천 원대가 만 천 원? 만 원 넘긴 수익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만 이천 원 이번에 넘긴 거니까. 그러니까 신고가 랠리죠. 계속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도 우리 이제 오월 포트폴리오 주력이었고, 루닛 같은 경우도 유월 일일부터의 루닛의 수익 그 가격은 유월 일일 날 정확히 팔만 천 원 넘기고 시가총액 일조 이상으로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구만 원 이하에서부터 받고 십칠 퍼센트 폭등이 나왔고, 그리고 눌려질 때 공식 편입이 들어갔고, 그게 평균 단가 구만 사천 원. 그게 이십만 원 수준까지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주력주 채워놓고 나서의 그 수익 범위들이 다 뭐 이수페타시스 오월 이십이일부터 해서 만 천 원대에서부터, 그때는 일조 미만이니까 만 오천 원 넘길 때부터 본격적으로 편입, 유월 주력주에 이수페타시스를 넣어놨죠. 그 수익들이 다 뭐 하이닉스 종목이 이렇게 많지도 않아요. 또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기가 막힌 거고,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진짜 기가 막히게 주간 단위 딱 육십 퍼센트 올라올 때 그 수익 다 잡아내고 아주 고점에서 잘 차익 실현했고, 그러나서 두 템포 쉬고 들어간 물량이 이제 에, 조정폭이 깊어졌죠. 아쉽지만 뭐 손절 기준을 해서 어, LG화학과 이제 포스코 디엑스로 옮겨놨는데, 포스코 디엑스도 뭐 사실 지금은 고점 대비해서 낙폭이 좀 큰 편입니다만 그래도 거래가 전체 시장에서 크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들여다볼 수 있는 위치로. 그리고 이제 에, 비슷한 기준에 이제 애경케미칼이 있는데 애경케미칼도 조정폭이 지금 좀 어, 많이 확대가 돼 있어서 버거운 상태. 그걸 잘라내고 이제 압축 기준인데 만약에 갖고 계신 분들은 질문을 꼭 주셔야 돼요. 음, 그렇게 하시고 이게 이제 이월, 유월 이십 아마 육 일까지의 수익 범위일 거예요. 여기까지가 날짜는 일단 지워놨고 이십칠 일 날, 이십팔 일 날, 이십구 일 날 이수페타시스 뭐 어마어마했죠. 어? 이수페타시스. 결론적으로 이십칠 일 날 이수페타시스를 더 강력하게, 그러니까 이십삼, 이십육, 이십칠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이십팔 일 날 전량차익 실현 그리고 재편입. 이십구 일 날 또 전량차익 실현 재편입. 음? 이수페타시스 브이아이까지 가능할 거예요. 브이아이 어제 에, 발동되고도 더 올라섰다가 이제 미끄러진 거죠. 일단 우리 뭐 차익 실현 잘했고 재편입의 기준을 잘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수익 범위들이 뭐 이렇게 에, 키리우스님처럼 교육 후기 올리시고도 독립하셔서 이제 혼자 매매를 잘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일 년 단위의 수익 범위, 계좌 수익. 응? 종목 하나 잘 잡아서가 아니라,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문나님, 응? 독립하셔서 지금 매매 잘 하고 계시고, 또 케빈 선생님께서 지금 언제 지난 이 주 전인가요? 어, 주말에 핵심 노하우 피피티 다 오픈해주고, 어? 또 하루 만에 백칠십팔 퍼센트 나온 건 아니에요. 어? 일조 이상짜리 종목에서요. 그러면서 이렇게 막 열심히 올려주셨어요. 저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읽으셔야 되는데 지금 뭐 식사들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은 저런 거를 활용을 하셔야 돼요. 좀. 어? 수익률 이거 다 낱장 파일로 올려주세요. 어? 지금 어차피 오늘은 이제 원고가 좀 여유로우니까 낱장 파일로 새로 만드는 수익, 새벽에 한번 뿌려드린 수익, 케빈 선생님 수익까지 해서 쭉 올려드리세요. 그렇게 해서 이런 수익 부분들이 음, 현실적인 실화야? 어? 실화야? 라고 이제 말씀하실 수 있는 현실적인 부분들의 수익이에요. 실제 태민이 선생님의 이 수익 범위들도 어? 이백삼십삼 퍼센트. 어? 디비아이텍에서만 배당만 이억씩 받으셨죠. 어? 배당금만 이억. 그리고 잘 정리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케빈 선생님의 조금 전에 올려주신 그런 내용의 계좌. 거의 뭐 매일매일 변동성 매매. 주력주에서 고전을 하셨던 적이 있어요. 장이 원체 안 좋았었으니까. 근데 이제 그 고전했을 때도 주력주는 주력주대로 두시고 변동성 종목은 변동성 종목대로 계좌를 나누어서 매매를 기준을 잡으셨죠. 문나님 같으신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까지 공부를 하셨어요, 다들. 어? 그냥 개별 매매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그냥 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 공부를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까지 공부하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음? 이 공부가 어려우시면 이제 도움을 받으셔야죠. 문자 매매 사인 받고 또 포트폴리오 구성을 어? 해달라고 말씀하시고. 아, 그리고 이거 홈페이지에 이게 있어요. 키리우스님이 교육을 일 탄부터 오 탄까지 다 받으셨어요. 예? 이때 교육 브이오디 있죠? 어. 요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교육 브이오디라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쿠팡에 지금도 팔고 있습니다. 아홉 시간짜리 한 강의당 아홉 시간짜리 백십만 원이었어요. 이게 다섯 개, 마흔다섯 시간을 다 들으신 거예요. 마흔다섯 시간을 다 들으신 거고, 지금 이거 들으시려면은 장이 그때처럼 폭등 내리면은 들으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장이 밋밋하니까 에이 뭐 이러고 마신다고. 그러면은 이거라도 들으셔야 돼요. 유료 회원님들은 이거 자료 달라고 하면 다 무료로 드립니다. 유료 회원님들은 브이아이피 방에 계신 분들도 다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이거는 스물다섯 강이에요. 스물다섯 시간. 쉽게 그냥 캔들, 이동평균선, 거래량 세 개. 그것만 아시면 돼. 특히 이제 거래대금만. 이것도 스물다섯 강이 어렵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 브이오디는 네 시간짜리로. 거래대금. 요거만 아시면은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아, 눈눈 안 나 하면서 수익 내시는 거예요. 눈눈 안 나, 눈눈 안 나. 함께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계시잖아요. 저도 지금 공부하기 힘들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힘드신 분들은 매매 사인을 받으셔서 이런 수익을 다 가지고 가시면 되잖아요. 이런 수익을. 그리고 메인 화면에 그걸 넣자고요. 그냥 어? 오월, 유월 포트 계좌 있죠? 이번 달 지금 말, 말일이니까 어? 뭐 이걸 하나 어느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보자고. 그래갖고 하반기 어? 포트폴리오 뭐 이런 거. 어? 수익 인증 넣을 때 계좌 있죠? 어? 이쪽에서 만들어서 올리잖아. 그럼 같이 활용 좀 해. 예? 지금 하반기 수익 매매 한 번도 안 했다고 쳐도 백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일억 계좌 가상 계좌를 바탕으로. 그리고 사 분기 포트 보시면 이렇게 육십육 퍼센트. 근데 무슨 장이 안 좋다고. 어? 올해 들어서의 포트도 이십구 퍼센트예요. 이게 이차 전지 비중 빼고의 기준이잖아요. 이차 전지 비중을 십구 퍼센트로 줄여놓은 상태에서의, 음? 또 이차 전지 차익 실현 재편입도 포함시키지 않고, 이차 전지 포함시킨 거는요, 어? 육십이 퍼센트. 이것도 겸손 떠는 거예요. 왜? 여기에는 뭐 루닛이든 뭐 이런 종목군들의 어? 수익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이수페타시스 수익도 여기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저런 그 종목군들 수익 넣지 않고 그냥 저 종목군들이라고 했을 때만도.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라는 것을 이 구성 보시면은 별것도 없어요. 매입 금액 돼 있잖아요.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 비중 조절만 잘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구 점 이 퍼센트인데 오월 이후에 유월 달만 따져도 이수페타시스 수익 여기 안 들어가 있죠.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뭐 개별 매매 수익도 안 들어가 있죠. 레이크 머티리얼즈 수익도 안 들어가 있죠. 또 뭐 이래저래 여러 종목이 있잖아요. 그죠? 응? 변동성 매매에 성공했던 종목군들, 물론 뭐 손절한 종목도 있습니다만. 그리고 이 포트가 우스운 것 같지만은 이 포트폴리오가 현대차가 지금 뭐 사상 최대, 아, 사상 최대치가 아니죠. 오십이 주 고가 기준에서 보세요. 어? 고점 대비 이 점 일삼 밀려 있어요. 아니 이렇게 좋은 수익률들이 발생돼 있는데 올해 들어서만 얼마입니까? 작년 말 종가 대비 삼십칠 점 오사, 사십 퍼센트 올라왔단 말이에요. SK하이닉스 올해 일월 삼일 저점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올라오고 눌림폭이에요. 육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엘지전자 올해 들어서만 저점 대비 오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눌림폭입니다. 육십 퍼센트 올라오고 눌림입니다. LG화학 힘겹긴 하지만 올해 들어서 올라온 폭이 그래도 요 저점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란 말이에요. 시장 대비해서 그렇게 뭐 힘겹지 않아요. 그러면 자동차하고 아이티만 갖고 있었어도 삼삼삼 비중이니까 그거 두 개 업종에 육십 퍼센트 비중만 갖고 계셨어도 그럼 얼마예요? 그거만 갖고 계셨어도 계좌 수익은 오십 퍼센트. 이 차 전지 매매 잘 하셨으면은 계좌 수익 더블 이상. 그거를 나는 대형주 하기 싫어요 하실 때에도 잡아드릴 수 있는 게 윤정두인 거지. 그게 전문가인 거지. 뭐 어디서 뭐, 어? 종목 땅 파서 나오나? 야, 뭐 대박 종목 드릴게요 해서 오늘 사실상 오픈롤 같은 거 어제 시큐젠, 시큐센 뭐 예쁜공디님이 올려주셨는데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제도가 바뀐 것 같아요. 그죠? 시가 대비해서 그러니까 상장 공모가 대비해서 사, 상한가를 무슨 뭐 사만 원까지 미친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이 개인들 다 죽으란 얘긴데 몇몇은 잘 빨아먹겠죠. 선진화로 가는 길인가요? 이게 세수를 많이 걷겠다는 내용 같은데 어찌됐든 예쁜공디님 아마 예. 예쁜 공대님 아마 어, 어마어마한 수익 내셨을걸요. 개장 초부터 이제 뭐 어? 어제 그 저는 시큐센이 어제 그렇게 움직일 때 저 뭐 잘못됐나, 엔에이치가 뭐 호가를 잘못 주고 있나 퍼센테이지를 그렇게 했는데 아니더라고. 그럼 개장 초부터 따라 붙었겠죠. 시가총액도 뭐 막말로 뭐 개뿔인데, 그죠? 그 뭐 여기서 얼마나 많이 수익 냈겠어. 배운 그대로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량 터지고 밀려내려와 거래가 없어. 어? 그러다 다시 거래 수반하고 돌려. 어? 그리고 또 거래가 없어. 전량 정리. 이 부분에 대해서 소나 모멘텀 차트 보고 하셔도 그대로, 오 분봉에서도 그대로. 응? 소나 모멘텀 차트 보고 하셔도 뭐 얼마나 쉬워요. 응? 꺾여져서 돌아 올려갈 때만. 그러니까 이런 종목도 매매 사인을 라이브 방송에서는 잡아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뭐 문자를 나가서 어떻게 대처할 수는 없으니까. 한순간에 뭐 훅 밀렸다 한순간에 훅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말씀 주셨는데 동진쎄미켐의 그 프로그램 수급만 여기서 급격히 바뀌지 않으면 돼요. 계속 매수 우위만 유지돼 있어도 뭐 우장에 뭐 추가적인 변동성의 확장 기대해 볼 수 있고, 만에 하나 꼬리가 달린다. 전혀 부담스럽지 않죠. 매집에 대한 흐름이 있기 때문에. 주력주들 오늘 그 하이닉스 부분도 추가 문자 나갈 거예요. 저점 대비해서 이제 일 점 팔육까지 돌려놨기 때문에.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 일 퍼센트씩 돌린 종목은 편익 기준을 설정할 수 있어요. 현대 로템만 지금 이제 프로그램이 너무 매도가 있기 때문에, 그럼 프로그램 매도 이외에 다른 쪽에서 매수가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크게 무리는 없거든요. 이 주가를 유지한다라는 거는. 그리고 바닥 인식 잡히는 곳에서의 윗꼬리는 그거는 정점 인식을 잡지는 않아요. 반등 인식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추가 매수세는 안 드리는데 프로그램 어, 흐름 때문에 개별 편익 기준을 설정하실 수 있다. 이수페타시스는 오히려 어, 여기도 마찬가지죠. 프로그램 매도 이외에 매수가 있는 걸로 추정이 되는데, 어찌됐든 추세 범위가 이탈되지 않는 한 이제 급격한 물량이 튀어나오기는 제한적일 것 같아요. 오후장이라도. 그래서 결론적으로 음, 물량 유지하면서 가지고 가는데요. 앞장 고점 못 넘기잖아요. 그죠? 넘겨도 거래가 없기 때문에 힘은 없어요. 신뢰가 없어요. 다시금 그 이만 구천 원대 중반까지 왔다가 되밀리면은 정리했다가 재편입하는 기준도 설정을 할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중립 범위로. 어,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어? 다 필요 없어요. 뭐 방 안에서 분위기가 좋고 그런 이유는 어찌됐든 계좌 포트폴리오의 수익이, 어? 아니, 포트폴리오 수익이 이렇게 멀쩡하게 다 검증이 되는데, 어, 솔직히 방 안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불만도 있으실 수 있죠. 왜냐하면 매수해가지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비중을 많이 실은단 말이에요. 근데 아차하는 순간, 아차한다는 건 뭐 올라가면 막 행복해서 막 난리가 나 있는데 밀리고 내려오니까 아차 하잖아요. 그때 정신 딱 차려보면 내 비중이 너무 높다가 된단 말이에요. 아, 수익 낼 땐 좋았는데. 그럼 또 윤정두는 또 지가 문자 보내놓고도 어? 아 그러니까 비중 조절 잘하시라고 그랬잖아요. 주력부터 채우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속은 상하죠. 근데 결국은 뒤돌아보면 역시나 주력주 비중을 채워놓은 게 수익은 일단 안정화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예를 들면은 이게 이제 백 퍼센트 비중이 아닌, 그럼 얘를 팔십 퍼센트로 채우고, 만약에 일억 갖고 계시면 일억 중에 팔천만 원 이거 채우고 이천만 원 갖고 그러면 단타 매매 하세요. 그러면 되잖아. 뭐가 그렇게 어려워. 어? 여기에 없는 종목은 다 단, 단타 매매지 뭐 결론은. 그 들어갔는데 변동이 안 나와. 에이 그러면 잘라야지 어떻게 할 거요. 어? 농담하는 게 아니라 들어갔는데 오늘 만약에 얘가 매수사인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종가에 매, 변동이 안 나와. 에이 정리 끝. 그리고 월요일날 야 하나 터지는 거 좀 나와라. 월요일날. 어떤 식으로. 루닛 같은 경우 오늘 폭락이죠. 월요일날 루닛이 어떻게 움직였어요? 오 분봉 보시면은 미친 듯이 움직여요. 아주 그냥 거저 먹으라고 그냥 움직여. 프로그램 매수도 일부 있고 단 한 번 대빠꾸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서 이십팔 퍼센트 간 거야. 이런 날 한 번 건지면 되는 거야. 이런 날 한 번. 뭐가 어려워요? 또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 어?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아주 못 떨어지게 움직여요. 수요일, 목요일 날. 수요일, 아, 목요일이 아니구나. 목요일은 가파르게 올라와서 꺾여서 전량차익 실현 재편입한 거고, 어제 같은 경우에 아예 못 떨어져. 어? 못 떨어지잖아요. 어제. 음? 못 떨어진다는 건 뭐냐면 고점 대비해서 변동률이 크지 않다라는 거. 어떤 얘기냐면 많은 분들이 그 말장난하는 애들한테 굉장히 속아 넘어가시는 이유가, 일반인들은 종가의 기준에 이 캔들, 일봉 캔들만 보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냥 하루라고 치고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하루라고 칩시다. 그러면 또 종가가 여기에요. 이걸 하루라고 그냥 칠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꼬리가 이렇게 달린, 어? 뭐 이렇게 돼 있는 양봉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야 대박 나셨죠? 양봉 나왔습니다. 뭐 이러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져내려갈 때 한번 정리가 됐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프로그램이 뭐 미친 듯이 들어오거나 뭐 기준이 어떤 기준점에 예, 이거는 뭐 과도한 조정이다, 오히려 살 때다 이렇게 하면 모를까. 이 정도로 밀리면 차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삼만 원 찍고 이만 칠천 원까지 내려오면. 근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종가가 형성돼 있으면 대박 나셨죠 이런다고. 응? 그리고 만약에 더 빠져 있으면은 아이 뭐 고점에서 밀리면 차익 실현하라 그랬잖아요. 뭐 그 말장난에 속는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은 에코프로로 볼까요? 에코프로?
계속 올라와 있잖아요. 이월 이후에 주봉으로도. 어? 대박이죠. 거봐, 내가 속지 말고 갖고 계시라 그랬잖아요. 고점 돌파한다 그랬죠. 백만 원 간다 그랬죠. 이 정신 나간 애들 아니야. 꼬리 달리는 순간 다 파는 거예요, 다. 어? 꼬리 달리는 순간 다 파는 거야, 다. 꼬리 달리면 어디에서도 얘는 가파르지 않아. 어? 이때, 이때 저점 기준이 십일만 구천 원인데 십일만 구천 원에서 시가총액 삼 조짜리가 어? 단순간에 이십사만 원 더블 이상 올라왔는데 주봉이잖아요. 한 주, 두 주 만에. 이 꼬리 달리는데 안 팔아. 이십사만 이천 원 찍고 저가가 십팔만 오천 원인데 뭐 밀려 내려온 걸로만 따지면 이십사만 이천 원에서 이십이만 원까지 내려왔는데 더블 난 종목이 이걸 안 팔아. 냅두면 팔십만 원 갈 줄 알았어, 여기서부터. 그럼 다 팔고 집도 팔아서 사야지. 그러면 그걸 알았으면. 그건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야, 우린 어? 십만 원, 십일만 원, 이십만 원 사갖고 팔십만 원까지 수익 냈어. 그건 다 뻥이잖아요. 뻥이라는 거 알면서도 속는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변동성 매매 들어가서 주력주는 상관없어요. 펀더멘탈 보고 뭐 수급 보고 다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변동성 매매 들어가는 종목은 엊그저께도 이제 우리 이 옥돌정 선생님께서 또 올려주셨는데 주력이 아닌 쪽의 기준은 주력도 매매가 원활하시면 좀 잘라내셨다 재편입할 수 있는 거고요. 그 주력은 못 잘라냈다 해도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크게 부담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주력이 아닌 비주력의 종목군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거는 기계적으로 자, 대처를 하셔야 되고 잘라내시고 변동성 매매로 들어갔어. 매수 사인 나왔었는데 문자가 매도가 안 나와. 근데 거래는 둔화되고 주가도 둔화돼 있어. 그럼 잘라내는 거예요. 올랐든 내렸든. 그리고 나서 거래 또 터지면 그때 들여다보면 되잖아요. 거래 터지면. 이해되세요? 지금 끄집어내놓은 이유는 수요일 날부터만 놓고 보셔도 뭐 수요일 날은 좀 많이 안 올라와 있을 것 같은데 수요일 날 같은 경우에도 그 차익 실현하신 음, 부분에 대해서 이수페타시스부터 이날 이만 칠천팔백 원 찍죠. 이만 칠천팔백 원 찍을 때 차익 실현 문자를 내보내요. 이만 칠천 원대에서. 그래 다시 편입하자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만 칠천팔백 원 찍고 밀려 내려온 게 이만 사천삼백 원까지 내려요. 이만 사천삼백 원. 응? 그게 물론 이제 이만 사천삼백 원, 이만 오천 원대, 이만 육천 원까지 편입을 잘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우리는 조금 늦게 들어갔어요, 어제. 응? 그런데 결론은 어제 조금 늦게 들어가서 평단이 이만 그래도 육천 원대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만 구천구백 원 찍죠. 그것만 해도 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 수익 뭐 다 잡아가는 거고. 어? 그런 수익을 내니까 이렇게 뭐 알루코 이 차 브이아이 뭐, 어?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죠? 응?
결론적으로 뭐 엘지전자의 신고가, 응? 목전에 두고 있는 흐름, 또 케빈 선생님이 이렇게 자료들을 많이 올려주신단 말이에요. 응? 그리고 이게 이제 목요일 어제 기준입니다. 어제도 뭐 차익 실현이 좀 올라왔나 모르겠어요. 뭐 많이 올라올 때는 막 수두룩 올라오죠. 그런데 최근에 지금 이천오백오십까지 시장이 밀린 상황이잖아요. 지금 오늘 뭐 팔 퍼센트 찔끔, 팔 포인트 찔끔 올라온 거고. 어. 생각해 보세요. 이천오백오십까지 밀려오는 상황에서 차익 실현의 문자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이런 내역들이 다른 분들은 다 오른 거 왜 오르냐, 뭐 다 오른 거 왜 올려주냐부터 해서 얘기가 많지만, 우리는 이때부터 다 들어가서 뭐 이 목표 주가를 다 넘긴 건데 뭐. 그죠? 매집의 목표 주가 만 육천칠백 원, 그럼 만 오천 원대부터 만 사천 원대부터 만 이천 원대부터 다 들여다 본 거라는 거 아니에요? 응? 결론적으로 저 목표 주가 매집에 대한 목표 주가 삼만 오천 원까지 상향이 돼 있어요. 응? 그리고 현대로템도 어제 기준에서 삼만 육천오백 원, 오늘 짜증스럽게 삼만 팔천 원도 넘겼다가 눌리고, 차익 실현을 하기에는 뭐 수급이 좀 꼬여있다 할지라도 차익 실현하기에는 다소 좀, 음? 애매한 구간이라서 일단 유지하면서 대처를 하고 있는데, 전일 대비해서 일단은 강세를 띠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거든요. 하여 결론적으로 이 이수페타시스도 방안에서 이런 식으로 다 당일치기에 다 흐름이란 말이에요. 당일. 목요일날 전량차익 실현 재편입, 어? 네 번째 전량차익 실현했죠. 목요일날. 그러고 나서 이제 재편입 기준도 잘 설정이 됐는데 절반만 재편입으로 담아놨습니다. 어? 절반만. 다들 뭐 이렇게. 음? 그래서 함께 하셔서 그 수익 좀 가져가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목표 주가 다 이렇게 설정을 해놨죠. 이수페타시스도. 어. 차분차분하게만 우리가 대처를 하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기준에서도 뭐 동진쎄미켐의 추가적인 수급이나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에서의 추가적인 수급 범위가 긍정적으로만 형성이 되어준다면, 어, 전체 포트폴리오 구성에 에, 넣어둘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 부분 염두에 두시고, 다시금 말씀드리지만은 차분한 기준만 잡으면 지금 장이 무지하게 좋은 장이다. 왜? 이천오백오십, 이제 이천오백육십인데 우리는 계좌 수익이 어마어마해. 그러니까 윗방향으로 올라갈 때 자신감 갖고 와 진짜 대형주가 우리 수익을 다 잡아내주는구나, 그걸 할 수 있어요. 유월 포트폴리오는 이제 끝났죠. 어? 칠월 포트폴리오로 이제 구성을 잡으셔야 돼요. 공칠월 공삼일이 되나요? 일일 이일 빼고 이제 공, 그, 삼일이 첫 번째 기준이 됩니다. 포트폴리오 전략. 음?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칠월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어, 이렇게 잡아갈 겁니다. 그래서 그 비중이 이제 현대차를 삼십 퍼센트까지 확대를 했었는데 업종 기준에 삼, 삼 대 삼 대 삼 뭐 이런 기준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 아이티 비중을 이렇게도 넣어놨었어요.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도 뭐 이제는 한 달 잘 운영해 왔고 백 퍼센트 수익을 네 번의 전량 차익 실현 이후에 재편입의 기준까지 다 잘 설정을 해왔고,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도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 처리잖아요. 에, 그렇기 때문에 그 실적 기준에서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의 모멘텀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이제 제한적이라서 현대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오 퍼센트 비중으로, 그리고 동진 세미캠도 어, 오 퍼센트의 기준으로 편입을 합니다. 그럼 아이티의 비중을 사십 퍼센트 공식적으로, 그 다음에 자동차 삼십, 그리고 안타깝지만 포스코 퓨처엠 오 퍼센트로 줄입니다. 공식 비중을. 그렇게 해서 이차전지 묶어서 보는 부분에 이십 퍼센트, 그러면 어, 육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여기가 십 퍼센트가 돼도 무난할 것 같아요. 그죠? 십, 이십, 사십, 어이구, 오 퍼센트가 넘겨지는데요. 그죠? 그러면 얘를 아쉽지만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를. 그 자동차의 본격적인 랠리가 기대가 되는데, 뭐 이십오 퍼센트 상징성이니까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오, 음. 그러면 아이티가 사십 퍼센트에 자동차가 이십오 퍼센트에 이차전지가 이십 퍼센트예요. 그럼 그게 팔십오 퍼센트고 개별 기준에 현대로템과 현대인프라코어가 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 이게 언제요? 칠월달 포트의 기준이다. 어, 이렇게 설정을 해서 오픈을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음. 그렇게 해서 칠월 포트 장 마감 이후에 에, 포트폴리오를 가상계좌 일억으로 해서 어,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홈페이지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찾아오세요. 예? 홈페이지 찾아오시면 이렇게 에, 메인 화면에 유료 상품에 대한 안내도 있고요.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 어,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어, 메인 화면에 이번에 디비증권 강연에 박영훈 대표님 강연에 메인 화면으로 오픈해 주라고 전달해 주세요. 어, 요 메인 화면에 강연에 자료 오픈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어, 함께 하셔서 수익 함께 가지고 가시는 걸로 아시겠죠? 예.